어, 로버트 프로스트라는 시인이 있습니다. 어, 그분이 지은 대표적인 시 중에 이 가지 않은 길이라는 어, 시가 있습니다. 어, 제가 그 시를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노란 숲속의 길이 두 갈래로 났었습니다. 나는 두 길을 다 가지 못하는 것을 안타깝게 생각하면서 오랫동안 서서 한없이 굽어 꺾여 내려간 데까지, 바라다 볼 수 있는 데까지 멀리 바라다 보았습니다. 훗날에 훗날에 나는 어디선가 한숨을 쉬며 이야기할 것입니다. 숲속에 두 갈래 길이 있었다고. 나는 사람이 적게 간 길을 택하였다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모든 것이 달라졌다고. 이 프로스트는 이 사람이 적게 간 길을 선택하여 걸어갔노라고 고백을 하는 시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삶에 모든 것이 달라졌다고 고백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 시를 묵상하게 될 때 이 두 갈래의 길, 가지 않은 그 길, 두 갈래의 길을 묵상하게 될 때 시편 일 편의 말씀을 생각하게 됩니다. 시편 일 편도 이 두 갈래의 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쪽 길은 진정으로 행복한 삶으로 인도하는 길이고 진정한 만족을 누리며 사는 길입니다. 그리고 다른 길은 궁극적으로 영원히 멸망하게 되는 길입니다. 일 절의 말씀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먼저 복 있는 사람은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이렇게 시편은 말씀합니다. 확실하게 복 있는 삶을 사는 이 비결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이 여기고 낮과 밤으로 주야로 여호와의 율법을 묵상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죄인의 길에 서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이 여기지 않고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고 말씀을 낮과 밤으로 묵상하는 삶을 살지 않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복이 없는 사람, 죄인의 길에 서는 사람, 그러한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신 후에 우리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이 오늘 본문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이 복을 누리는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이 여기고 낮과 밤으로 묵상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을 누리며 사는 비결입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 이 복 있는 사람, 하나님을 믿음으로 복받은 사람이 어떠한 삶의 방식으로 살아가는지 더 자세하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처럼 생각하고 악인처럼 행동하고 악인과 함께 교제하면서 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한 생각을 하거나 악한 행동을 하거나 악한 사람들과 교제하는 것을, 그러한 삶을 살지 않는다는 것이죠. 여기서 특별히 오만한 자, 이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 오만한 자는 거만한 자로 성경에서 번역이 되기도 합니다. 잠언 십삼 장 일 절의 말씀을 보면 어떠한 것이 오만한 것인지 구체적으로 말씀을 합니다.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느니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듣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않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누가 이 잔소리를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꾸지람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그런데 이 지혜로운 아들이 아비의 훈계를 듣는다라는 것은, 이것은 바로 우리의 부모님을 이야기하는 거기도 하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가르치는 부모의 말을 듣지 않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거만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부모의 말을 듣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말에 반항심을 갖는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 본문에 빗대어 이해를 하면 오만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마음을 돌이키고 변화되는 것을 거부하는 것이 바로 진정한 오만함이다, 거만함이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복 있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교훈을 듣고 경청하고 그것을 나의 말씀으로 믿음으로 반응하면서 삶에 적용시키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것을 발견함으로 인해서 기뻐하는 사람입니다. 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말과 악인의 행동과 악인의 생각과 악인과 교제하지 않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이 여기고 그 말씀을 듣고 경책받기를 사모하면서 그 말씀을 낮과 밤으로 묵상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묵상한다는 말을 보면 히브리어 원어로는 중얼거리다, 크게 읽다라는 뜻입니다. 어, 그러면서 이 무언가 깊이 생각한다는 뜻을 갖는 것인데요. 우리가 이, 이야기할 때 이 묵상을 한다고 할 때 잠잠하게 침묵하면서 생각하는 것만 생각을 하게 되는데, 어, 히브리어 원어로는 그것은 읊조리다, 큰 소리로 읽다라는 것도 포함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묵상을 하면서 마음으로 잠잠히 생각을 하면 여러 가지 이 분심들이 생긴다는 것을 어, 고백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잡생각들이 많이 떠오르게 되고 좀 집중이 되지 않는다라고 호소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방법, 오늘 이 여호와 율법을 즐거이 묵상한다라는 이 말씀에서 또 교훈을 얻어서 한번 이 방법을 사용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 번 반복적으로 읊조리거나 소리 내어 읽어 보십시오. 그리고 여러 번 반복해서 그 깊은 의미가 가슴에 와 닿을 때까지 말씀을 읊조리거나 소리 내어 읽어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을 읽고 또 내가 읽은 말씀을 귀로 들으면서 다른 생각들이 서서히 사라지기 시작하고 이 흩날리는 여러 가지 잡념들이 사라지기 시작하고 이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를 깊게 묵상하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한 면에서 또 한 가지 유익이 되는 것은 바로 암송입니다. 이 말씀을 읊조리면서 말씀을 되뇌이면서 큰 소리로 읽으면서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암송을 하게 되는데요. 이 암송하는 것, 말씀을 외우는 것, 신앙생활에 매우 유익합니다. 암송을 하면 언제든지 정확한 말씀을 붙들고 확신 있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잠언 칠 장 삼 절의 말씀을 보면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라는 것이죠. 잠언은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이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라고 합니다. 단순히 우리가 어, 귀로 듣고 어, 흘려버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 삶의 중요한 말씀들은 마음판에 새기는 심정으로 암송을 하고 주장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위기의 순간에, 필요한 순간에 성령님께서, 하나님께서 정확한 말씀들을 기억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 일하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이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리고 이 성경을 보면 정말 수없이 많은 여러 번 이 기억하사, 이 기억이라는 그러한 단어들이 계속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자주 잊어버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지 않으면 우리의 현실의 삶의 문제와 무게 앞에서 자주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게 되고 그 현실의 삶의 무게에 짓눌려 버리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에서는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것을 실생활에서 적용을 한다면 그 말씀을 암송을 하고 그 말씀을 주장하는 것, 그것을 의미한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성령의 곰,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검입니다. 우리가 성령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성령님께 순종하게 될 때 우리의 힘만으로 이길 수 없는데 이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말씀을 주장하셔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전신갑주 중에 성령의 검, 유일한 공격 무기라는 것이죠. 수동적으로 당하고 가만히 있는 것뿐만 아니라 적극적으로 이 말씀으로 주장하면서 승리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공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검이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말씀을 묵상하고 또 말씀을 암송까지 하게 되면서 말씀을 주장하면서 살아가게 되면 성령님께서 이 보이지 않는 영적 전투의 현장 가운데에서 매일의 삶의 자리 가운데에서 승리하도록 도와주신다는 것이죠. 이것은 실제로 우리의 삶에서 말씀을 가까이 하고 또 때로는 그 말씀을 외우고 암송하면서 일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어떠한 한순간에 그 말씀이 딱 떠올라서 승리하게 된 경험이 있다고 한다면 이 말씀에 동의를 하실 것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은 말씀을 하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희미하고 뭔가 기억이 날 듯 날 듯한데 잘 생각이 안 나고 어디서 들어본 말씀인 것 같긴 한데 어디서 그 말씀이 있으면 힘이 있을 것 같은데 잘 생각이 나지 않고 그래서 잊어버리게 된다면, 다시 말하면 이 성령의 검이 무뎌진 상태가 아니겠습니까? 무뎌진 검으로 우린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낡아버린 검으로, 녹슨 검으로 무엇을 자를 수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이 하나님의 살아있고 활력이 있는 그 예리한 검을 갈고 닦는 심정으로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우리 마음판에 새기면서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그 말씀을 주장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이렇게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마음판에 새겨진 말씀은 우리 내면에 있는 악한 생각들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분별력을, 예민성을, 분별, 영적인 예민성을 기르게 합니다. 우리의 삶을 바라보면 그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마음의 생각들이 있습니다. 그 마음의 뜻도 있습니다. 내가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조차 정말 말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말씀, 우리가 숨긴다고 숨겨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심령 가운데 비추어 보면 그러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자꾸 밝히 드러내 보여주시고 또 그러한 것들을 또 우리가 어, 변경할 수 있도록, 변화시킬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주신다는 것이죠. 감추지 않고 있는 그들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밝히 드러내서 하나님 뜻 가운데 순종하는 삶으로 계속 인도해 주신다는 것이죠. 오늘날 포스트 모던 사회 양상으로 인해서 개인주의가 굉장히 심해지고 있습니다. 절대 가치가 부정되고 있고 모든 것이 상대적 가치로 전락을 해버렸습니다. 절대적인 규범을 주장하고 이 진리라고 주장하는 것이 때로는 이 포스트 모던 사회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폭력적으로 들리기도 하고 무례하게 여겨지기도 하고, 뭐 군중들이 그렇게 또 동의하고 동조하고 동의하다 보면 또 휩쓸려 가기가 쉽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 성경은 변하지 않는 진리, 말씀, 가치, 기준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중, 마음의 중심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까요? 이 성경의 율법의 말씀에서 제사와 같은 의식법들, 그러한 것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그것이 변화된 모습으로 오늘날치 예배와 오늘날의 예배 형식으로 변화된 것들로 이 변화된 형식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들이 있습니다. 의식법은 달라졌다는 것이죠. 그리고 당시 나라와 국가에서 지켜야 하는 그 시민법들, 뭐 예를 들면 살인하는 사람을 살인, 살인하는 형벌로 다스리는 것, 오늘날 꼭 살인했다고 해서 살인을, 살인형을 사형을 내리진 않습니다. 이 나라에 따라서 법이 달라지는 것들, 이것은 시민법인데 당시에 어, 적용이 됐던 것들 오늘날 그렇게 동일하게 하진 않는다는 것이죠. 시대의 흐름에 따라 변화가 되었지만 그러나 성경에는 변하지 않는 도덕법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십계명이고 변하지 않는 진리와 가치, 그러한 율법의 정신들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사회에서 말하는 윤리도덕의 기준을 초월한 변함없는 하나님 나라의 법칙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지금은 형식이 변화되어서 지키고 있는 율법도 있지만 변하지 않는 가치가 있는 진리의 말씀이 있다는 것이죠. 성경이 이야기하는 이 진리의 말씀의 가치에 대해서는 우리는 절대 훼손해서는 안 됩니다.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과 생각과 뜻을 깊이 감찰하면서 오늘날 우리의 삶에 침투되어 있는 불신앙과 우상들을, 우상 숭배의 신앙을 벗어버려야 된다는 것이죠. 천천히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조명해 보면 그러한 것들이 내면에서부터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세미한 성령님의 가르침을 듣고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오늘 본문 성경에서는 복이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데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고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잘못된 길로 나아가서 잘못된 목적지에 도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고 끊임없이 길을 수정해주고 온전한 길, 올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는 조언자가, 인도자가 옆에 있다면 얼마나 안심이 되고 기쁜 일입니까? 그러한 사람, 형통한 삶을 사는 복 있는 사람이다. 오늘 본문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듯이 열매를 맺고 너무도 자연스러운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잎사귀가 마르지 않고 모든 것이 잘 자라고 성장하면서 형통함의 복을 누린다는 것이죠. 음식을 먹고 소화가 잘 되고 또 기분도 좋고 기쁘고 힘도 나고 활력 있는 이러한 자연스러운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풍파와 굴곡이 없다는 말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믿음으로 살아가다 보면 겪게 되는 믿음의 시련이 분명히 있습니다. 악한 마귀가 우리의 삶을 또 옥죄어 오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고 분명히 우리를 연단하게 되는 그러한 시험의 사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연단을 하셔서 더 나은 사람으로, 더 나은 하나님의 질그릇으로 빚으시기 위해서 믿음의 사람으로서 감당하는 시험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꼭 믿음으로 인한 시련만 있는 건 아니라는 것이죠. 죄의 유혹에, 욕심에 이끌려서 시험에 빠져서 당하지 않아도 되는 당, 고난, 당할 필요가 없는 고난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지나친 욕심으로, 탐욕으로, 무절제함 속에서 분별력 없이 살다가 고통을 겪기도 합니다. 성경에서 금하는 거, 금지하는 것들을 적극적으로 탐하다가 어려움을 겪기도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마음의 중심을 잡고 생각할 것과 생각지 않아도 될 것을 분별하면서 살아가면서 우리는 인생의 많은 짐과 걱정, 염려, 근심이 사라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신앙생활을 계속하다 보면 우리의 삶이 단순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단순한데 삶의 염려와 걱정과 근심이 사라지기 시작하고 삶이 굉장히 단순한데 내면에서부터 샘솟는 기쁨이 생겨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지나친 염려, 불안을 뒤로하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바라보며 그 뜻을 순종하면서 살아가게 될 때 우리는 때를 따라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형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자연스럽게 성장하면서 열매를 맺습니다. 거침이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람도 때가 되어서 사랑하고 결혼하여 가정을 이루고 때가 되어 믿음으로 자녀를 낳고 믿음으로 양육하고 교육하면서 이 사회의 일원으로 길러내는 그러한 형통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은 이 세상의 가치에 집중하게 될 때 걱정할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염려할 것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이 믿음으로 순종하면서 순리대로 순종하면서 따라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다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고 책임져 주셨다라는 것을 고백하게 된다는 것이죠. 믿음의 유산을 만들어가는 그러한 순종을 통해서 이 믿음의 유산을 만들어 나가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형통함의 복을 얻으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이 세상에서 정말로 내가 이룬 것이라고, 내 노력으로 얻은 것이라고 주장할 만한 것이 얼마나 있습니까? 한번 그 확률을 따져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을, 위탁해 주신 것을 관리하는 청지기일 뿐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나의 모습 나의 소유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나의 모습 나의 소유, 모든 것을 어떻게 얻은 것입니까? 내 노력으로, 정말 내 노력만으로 이 모든 순간순간 내가 선택을 해서 내 노력만으로 여기까지 온 것입니까? 누가 허락해 주신 것이고 누가 누릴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모습이며 하나님께서 주신 소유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탁하시고 맡겨주신 삶의 자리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늘 기억해야 됩니다. 광야와 같은 인생길에서 강한 비바람이 불러오면 하나님의 품 안에서 정말 안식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말씀을 사랑하면서 이 말씀 안에 거하며 형통함의 복을 누리며 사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고 즐겨, 즐거이 여기지 않는 사람은 늘 불안하고 늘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사 절 말씀을 보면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이 복 있는 사람이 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삶과는 전혀 다른 악인들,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바람과 같이 겨와 같이 흔들리는 삶을 살다가 그저 삶을 마감하면 모든 게 끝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마치 그러한 삶을 마친 후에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나니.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져 있지만 이 순리 이치 거스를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그 이후에 분명한 심판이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심판이 없다라고 하는 것도 합당하지 않, 않습니다. 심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져 있지만 그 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날을 있음을 우리는 기억하고 그날을 준비해야 되고 그날을 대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내일 당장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다면 하실 수 있겠지만 뭐 이천 년 동안 오시지 않았기 때문에 내일 당장 오시진 않겠지. 그리고 내가 사는 동안은 오시지 않겠지. 우리 마음속에, 심지어 제 마음속에도 그러한 안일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심판의 날은 반드시 있다라는 것, 그것만큼은 우리가 늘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겠습니까? 잠시 잠깐의 즐거움을 위해서 우리가 영원한 것을 포기하는 어리석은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 땅에서의 삶이 영원한 삶입니까? 한 번 죽는 것은 누구에게나 정해져 있는 것입니다. 이 땅의 삶이 영원한 것 같지만 영원하지 않다는 것 기억해야 됩니다. 그 후에 심판이 있다라는 것을 늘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하여 근심하고 무엇을 위하여 염려하고 무엇을 위하여 걱정하고 있습니까? 앞으로 우리에게 있을 심판의 날을 대비하면서 염려하고 걱정하고 준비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썩어질 것, 없어질 것, 지나갈 것들 때문에 그것을 집착하고 그것에 대해서 염려하고 그것으로 인해 근심하고 그것으로 인해 걱정하면서 시간을 허비하고 있습니까? 오 절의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하나님을 거부하고 거역한 악인의 악인은 최후의 날에 반드시 심판을 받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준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육 절 말씀은 반면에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생에 있어서 두 갈래의 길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의인들의 손을 붙들어 주십니다. 그리고 그 길을 축복하십니다. 나는 이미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나는 이미 구원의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우리는, 여기 있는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이미 모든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이 복을 받은 우리가 형통한 삶을 사는 비결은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 말씀을 주장하면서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밤과 낮으로 묵상하고 읊조리고 읽고 삶에 적용하면서 우리의 삶의 지경을 넓혀가는 것입니다. 나는 복받은 사람입니다. 이미 주신 하나님의 복을 우리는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있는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이 말씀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가까이 하고 말씀을 듣고 읽고 전하고 나누면서 삶에 적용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복과 형통함의 복을 누리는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